여러분들이 지금 같이 그냥 공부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늘 저를 잠깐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국의 그 형법이나 형사소송법은 사실은 미국법을 상당히 많이 채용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민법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시작된 근대법을 많이 채용을 했지만 해방 이후 그리고 또 우리가 48년 건국 이후에는 적어도 형사소송법 영역은 미국 헌법과 미국 형법의 여러 가지 절차들을 많이 수용하고 있거든요. 시간이 조금 차이가 나지만은 계속해서 많이 이렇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헌법이나 미국 형사소송법은 세계적으로 가장 선진적인 그런 법입니다. 1789년에 이미 헌법을 만들고 그리고 1791년에는 수정헌법을 통해서 이 절차, 형사 절차에 대한 중요한 원칙을 헌법적으로 확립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국 형법, 형사소송법도 사실 미국법하고 상당히 유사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 한국 형법이나 한국 형사소송법을 본격적으로 이해하는 것보다 오히려 미국법을 좀 들어보시면 이해가 더 쉬울 것입니다. 특히 이 증거에 관련된, 입증에 관련돼서는 한국보다 미국이 훨씬 구체적으로 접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좀 참고를 하시면 오늘 지금 한국 21대 총선 부정에 대해서 어느 단계에 와 있는지를 이해하시기 쉬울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 여기 이 장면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Levels of Proof라고 되어 있는데요. 입증의 그 수준들이라는 뜻입니다. 수준. 뭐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간다라는 것보다는 어떤 수준들을 얘기하거든요. 이렇게 계단식으로 표현할 때도 있고 아니면 계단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쭉 뭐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설명할 때도 있는데 여러분이 이 계단식으로 설명되어 있는 것을 한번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이렇게 번역을 따로 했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단이 있어요. 제일 끝에 guilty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guilty라는 것은 유죄다 이런 거거든요. 죄가 있다. 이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형사 범죄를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은 일단 영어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입증이나 증거에 관련된 용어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용어들이 뭐 아마 그 scintilla 같은 단어는 처음 들어보실 텐데요. 뭐 scintilla라는 단어도 있고 또 다르게는 circumstance라고 하는데 또는 뭐 reasonable suspicion 아니면 probable cause, preponderance, clear and convincing, reasonable doubt 이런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안 들어보셨을 텐데요. 들어보신 분들도 한국말로 번역할 때는 대충 다 증거 이렇게 말하거든요. 증거. 한 단어로 말하거든요. 증거 없어 이렇게.
또는 증거 있어 이렇게. 근데 실제로 이 법적인 절차는 한국 법도 이 증거를 증거란 단어 하나로 쓰지 않습니다. 다양하게 쓰고 있다는 걸 여러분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럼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증거가 없으면은 guilty가 아니에요. 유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증거가 없는 경우가 있고요. 증거가 약간 심증 같은 게 있어 라고 하면서 그 제가 부수적 정황이라고 번역한 거, scintilla라는 것은 circumstance, 뭐 또 심증 이런 것은요. 야, 이건 좀 사소해 보이지만 이거 좀 이상하잖아? 뭐 이런 것도 다 말하는 거예요. 사소한 혐의를 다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보다는 조금 더 이거 좀 증거에 가깝다라는 것은 이거 상당히 합리적으로 의심이 되지 않아? reasonable suspicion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그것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의 증거라는 게 아, 이거는 개연성이 있어. probable cause가 있어. 그 다음에 아, 이거는 확실해. 이때부터는 좀 확실해. 이렇게 말하는 게 우월 증거라고 하는 preponderance 증거예요. 그 다음에 evidence of preponderance 이렇게 말하고 그 다음에 convincing, clear and convincing, 명확한 증거 이런 개념이 있고 그 다음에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는 입증이 됐네 이런 이제 증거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어려워 보이지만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실제 우리 실생활에서 이런 것들이 각종 그 법을 입증을 할 때, 재판을 할 때 요구하는 수준이 이 정도면 됐어. 뭐 이런 게 있거든요. 말하자면은 가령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부수적 정황이라고 말할 땐 scintilla 정도만 있어도 고소 고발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했어. 고소 고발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고소 고발하면은 수사 들어갈 수 있거든요. 말하자면 수사가 들어가는 단계에는 그렇게 뭐 저기 제일 위에 있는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는 증거가 나타날 때 수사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선거 부정이 없어, 증거가 없어라고 말하는 분들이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는 입증을 할 수가 없으니까 고소고발도 못하는 그런 개념을 막 말하고 있거든요. 이게 정말 심각한 거거든요. 특히 보수 내부에서도 증거 없네, 이게 뭐 부정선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증거가 이런 사소하고 부수적인 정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최고 단계 입증에 필요한 증거를 말할 때가 많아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법적인 감각이 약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부터 이 선거 부정 문제에 우리가 끝까지 가려면 이 정도의 그 법적인 감각, legal sense를 확립을 해야 됩니다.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말하자면 고소고발하는 단계는 거의 부수적인 정황 정도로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는 경찰이나 검찰이 판단하는 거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걸 고소했어. 그럼 뭐 무고죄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어쨌든 그런데 수사가 들어가는 것은 이 정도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중대한 문제도 수사를 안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시민사회에서, 특히 우파 시민사회에서 단계를 끝까지 지금 가고 있거든요. 원래는 검사나 경찰, 검찰이나 경찰이 하는 것을 지금 시민사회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 부수적 정황, scintilla 정도로, circumstance 정도로 원래는 고소도 할 수 있고 고발도 할 수 있고요. 할 수 있거든요. 아, 우리 집에 도둑 든 것 같아요. 로 고소 고발해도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이 없어요. 아, 우리 집에 다이아몬드 하나가 없어졌어요. 고소 고발할 수 있어요. 나중에 봤더니 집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고소 고발 철회하면 되죠. 근데 어쨌든 지금 선거 부정 있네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것은 가능하다. 의문 제기하는 게 뭐 큰 사건인 것처럼 얘기하는 것은 잘못된 거다. 제가 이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합리적인 의혹이 뭐냐? 합리적인 의혹은 아, 이 사람 죄 지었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이 차를 운전해서 가는데 차가 좀 비틀거려. 운전 미숙으로 비틀거리는 경우도 있죠. 저 옛날에 많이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경찰이 보기에 차가 비틀거리는 게 음주했을 것 같잖아요. 아, 저 차 음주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서 차를 멈추게 할 수 있죠. 여러분, 이런 경우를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중에 저 음주 안 했어요. 저 술 안 마셨는데 왜 저를 멈춰 세우는 거예요? 라고 얘기할 때 경찰에서 아니, 충분히 이 차가 흔들렸기 때문에 합리적인 의심이 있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것은 너 죄 지었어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한번 보십시오. 이 합리적인 의혹, 의심, reasonable suspicion 같은 것이 지금 이 부정선거 관련돼서 너무 많은 거죠. 너무 많은 거예요. 자유롭게 말할 수 있고 이것은 충분히 언론의 자유 영역에 포함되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조금 심각해지죠. 그 다음에 개연성 있는 이유, probable cause라는 것은 주로 어떤 경우에 쓰냐면은 경찰이나 검찰에서 영장을 신청할 때 쓰는 개념이에요. 아, 이 정도면 저 사람이 죄를 지었네. 이런 거예요. 이때부터는 심각해지죠. 이때부터는 체포영장을 뭐 발부할 수도 있고 또는 수색영장을 발부할 수도 있는 거죠. 영장을 발부하려면 이때부터는 단계가 좀 높아져야 돼요. 그게 바로 개연성이 있는 이유, probable cause거든요. 그런데 그것보다 좀 더 더 센 증거가 있어요. 그게 바로 evidence of preponderance라고 해가지고 가장 쉽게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이 증거가 없으면 모르겠는데 있잖아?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없으면 모르겠는데 있잖아? 또는 다른 어떤 것보다 이거 확실히 우월한 증거네. 이런 거예요.
민사 재판을 할 때는요, 이 정도만 갖고도 입증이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민사 재판을 할 때. 그런데 민사 재판 중에서도 거의 형사 재판 비슷한 수준의 그런 재판이 있거든요. 그런 게 대표적인 것이 유언장 같은 것을 입증하는 거예요. 유언장 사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경우에는 이것보다 더 센 증거를 갖고 와라, 이렇게 요구하거든요. 그게 바로 clear and convincing evidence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정말 잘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감옥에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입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은 형사범죄에서 입증인데 그것은 반드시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는 확실한 입증이어야 돼요. 말하자면 어떤 사람이 나를 때렸어요. 전치 8주 의사가 딱 끊었어요. 이런 것은 더 이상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잖아요. 여기 상처가 있고 의사 소견이 있으면은 이건 다 규명이 된 거예요. 이런 한 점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는 그런 것들을 형사범죄를 규명할 때 사용을 하거든요. 여러분, 이 정도는 지금 미국 법에서 제가 번역을 했지만은 사실은 한국 법도 거의 일치합니다. 한국에서 사실은 감옥에 집어넣을 때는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는 입증이 있어야 되고요. 또는 큰 벌금을 먹일 때도 있어야 되고요. 또는 뭐 유언장, 이 유언장은 확실히 사기네, 이런 거 입증할 때는 명확한 증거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민법상에도 이 사람이 나를 손해를 입혔어요. 그럴 때도 상당히 높은 수준의 증거, preponderance 증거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을 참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다시 말하면 지금 우리가 어떤 증거가 필요하다 할 때 그 증거라는 것은 단계마다 다 수준이 다르다. 지금 우리가 아, 부정선거 있네 이렇게 제기하는 것은 사실은 scintilla 정도로 가능해요. circumstance 정도로 가능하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우리가 지금 현재까지 있었던 선거 부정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프루프라고 할까요? 입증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지금 4월 15일부터 지금까지 정말 쏟아졌어요. 많은 것이. 근데 그 중에 대부분은 그냥 scintilla, 그냥 부수적인 거, 그냥 사소한 거, 또는 circumstance, 정황, 뭐 증거라고는 할 수 없지만은 이거 범죄가 있는 것 같아. 우리 빨리 고소 고발 들어가자. 이 정도가 굉장히 많죠. 그 중에 어떤 것은 좀 별거 아닌 것도 있어요. 버릴 수 있는 것도 많아요. 그런데 이거는 상당히 합리적인 의혹에 가까운 그런 이제 정황도 있었거든요. 가령 뭐 투표용지가 하나도 안 접혔어. 계속 빳빳해요. 이런 거. 이런 것은 분명히 그냥 정황 정도일 수 있지만은 버리기에는 아까운 정황이죠. 빳빳한 거, 신권 같은 거. 또는 우체국 배달 시간, 이거 이상해. 어떻게 몇 초 만에 도달이 되지? 이런 것은 중앙선관위에서 반박을 한 게 많아요. 그 반박도 믿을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지만 어쨌든 이 부수적인 정황이다 이렇게 생각되는 건 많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조금 더 이건 정말 합리적인 거야. 삼립빵 박스에 어떻게 이렇게 빵박스, 삼립빵 박스에 어떻게 저런 투표용지가 들어있을 수 있어. 저거는 투표용지를 법적으로 보관을 해야 되는 그 국가적인 의무, 법적인 의무를 사실은 방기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이런 정도는 합리적인 의심이에요. 여러분 이런 것은 거의 쏟아졌거든요. 지금까지 거의 쏟아졌어요. 여러분 잘 보십시오. 지금 합리적인 의심에 속하는 삼립빵 박스라든지 그 다음에 이 부천 신중동 케이스, 여러분 부천 신중동 4.7초 이거 여러분 생각할 때 그냥 합리적인 의심 정도예요? 아니면은 상당히 심각한 개연성이에요. 제가 이거를 방송을 하기 전에 우리 팀들하고 상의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실제로는 이게 거의 뭐 확실한 증거 같지만은 조금 보수적으로 얘기를 하자. 그래갖고 저희가 그냥 이 정도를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한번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여러분 이게 그냥 합리적인 의심인지 아니면은 거의 증거에 가까운지 여러분이 한번 판단해 보시겠어요? 지금 부천 신중동에서 있었던 평균 24시간 평균 4.7초 만에 이루어진 이 사전투표에 대해서 우리가 컴퓨터를 통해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봤거든요. 한번 같이 봐주시겠어요?
예, 부천 신중동 을에서 사전투표를 했던 거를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투표장 환경을 이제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제 실제적으로 투표가 일어나는 거를 이제 단계적으로 보면은 이제 입장에서부터 위생장갑 배부, 발열검사, 손소독, 그다음에 위생장갑을 착용하면서 현관에서 투표장으로 이동, 본인 확인 후 투표지 인쇄, 기표소로 이동 및 기표하고 투표함으로 이동, 투표함에 투입, 퇴장하는 이런 순서로 했고요.
지금 켰어요?
각 단계별로 이제 소요되는 시간을 보면은 입장에서부터 위생장갑 배부는 1초, 발열검사는 3초, 그다음 이제 손소독은 한 4초 걸린다고 봤고요. 그다음 이제 위생장갑을 착용하면서 현관으로 투표장 이동하는 거는 이거는 실제보다 훨씬 더 짧게 잡아서 한 10초 봤고요. 이제 본인 확인 후 투표지 인쇄도 실제보다 이제 훨씬 짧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하여튼 10초로 잡았고요. 그다음 이제 기표소로 이동 및 기표하는 거 7초, 그다음 이제 투표장으로 이동하는 거, 투표함으로 이동하는 게 3초, 투표함에 투입되는 거를 3초, 퇴장하는 걸 1초 이렇게 잡았고요. 실제로 이제 투표장 환경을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투표지 인쇄하는 거를 말도 안 되는 15개 있는 거를 가정을 했고요. 지금 누군가 주장하고 있는 투표지 인쇄기를 15대를 배치했다라는 것이고요. 그다음 이제 기표소를 이제 20개를 운영했다라는 이런 그쪽에서 어쨌거나 요구하는 걸 다 이제 받아들이는 수준으로 이제 투표장 환경을 설정을 했습니다.
부천 신중동 의뢰 그 사전투표 현황을 이제 선관위가 공개한 자료를 보면은 좀 이따 시뮬레이션 할 거는 2일차 16시 가지고 16시 데이터를 가지고 할 건데, 그때 16시에 그 이제 부천시 전체 사전투표 비율을 고려해서 신중동 을 투표소에 그 투표한 인원을 산정을 이제 같은 비율로 산정을 해보면은 약 그 1,590명이 이제 1시간 동안 투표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이제 이 상황을 가지고 실제로 투표가 일어나는지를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4월 11일 날 16시, 그리고 수행본 한 5분으로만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5분 동안에 이제 투표가 이루어진다고 보고요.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기 이제 저 빨간색 하나가 이제 사람 한 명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제 한 칸 한 칸 움직이는 게 이제 1초마다 이제 단계별로 계속 이제 이동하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4월 11일 날 16시에 60분을 돌린 거예요. 60분을 돌렸는데, 원래 이제 그 1,502명이 1시간 동안 투표하는 걸로 선관위에서 발표한 자료를 이제 유출해서 보면 이제 1,502명이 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1시간 동안 하면은 1,186명밖에 못 해요. 투표하면 3초마다, 예, 투표하면 3초마다 계속 이제 넣고.
여러분 한번 이거를 보셨는데 부천 신중동에서 과연 평균 4.7초당 한 표씩을 투표할 수 있는가 했을 때 사실 기계로 돌렸을 때는 불가능으로 나오거든요. 한 시간에 맥시멈으로 돌려도 416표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야, 그렇다면 여러분이 보실 때 이 정도면은 이게 그냥 합리적인 의혹 정도입니까? 아니면은 명확한 증거입니까? 많은 분들이 이 정도면 명확한 증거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가 가장 보수적으로 따져서 그럼 이것도 그냥 reasonable suspicion, 합리적인 의혹이라고 할게요.
파주 뭐 유령표도 마찬가지예요. 이 정도에서는 선관위에서 막 뭐 이런저런 설명을 해버리니까 좀 저희도 계속 반박을 하고 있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것보다 조금 더 센 것은 미국 미시간 대학의 미베인 교수의 전문가 의견이거든요. 여러분, 미베인 교수의 의견도 여러분 영상을 많이 보셨죠? 잠깐 한번 보시겠어요? 여러분, 이 자막은 이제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그 직접 인터뷰를 한 내용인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사실 지금까지 선거 부정을 지금 이 문제를 전개하는 데 있어서 가로세로 연구소는 결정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많이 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이 선거 소송에 임하게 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만에 하나 그 증거가 상당히 인멸돼 있다고 할 때 그 증거 인멸을 어렵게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소송에 참여하는 거거든요. 지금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이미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했는데 특히 이 인터뷰도 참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라고 제가 보고 있습니다. 미베인 교수의 이 의견은 그냥 단지 의견이라고 하기에는 이분이 상당히 권위 있는 전문가거든요. 비법률가지만 상당히 권위 있는 이 분야 전문가로서 이분도 개연성을 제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분이 낼 수 있는 의견이라는 것은 선거 부정이 있다라는 의견이 아니라 있을 수 있으니 증거를 수집을 해라. 말하자면 더 높은 수준의 증거 수집을 해라. 다시 말하면 재개표를, 수개표를 제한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이 단계는 만약에 소송이 들어갔다고 했을 때 이 정도 가지고는 guilty, 이 정도 가지고는 유죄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지금 이 정도 가지고는 그러니 빨리 본격적으로 수사를 해라, 영장을 신청해라, 뭐 이런 거에 가깝거든요. 그렇지만 지금부터는 거의 이제 본격적으로 증거로 들어갈 수 있어요. 증거의 우월성. 여러분 생각할 때 벤자민 윌커슨 사장이 그 선관위가 사용한 전자장비에 대해서 해석을 해줬는데요. 이 해석도 중요하지만은 이게 왜 우월 증거가 되냐면 이런 종류의 전자장비가 있다는 사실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우월 증거거든요. 왜냐하면은 맹주성 교수님이나 박영하 교수님이나 아니면은 기타 여러분의 이 전문가들, 박성현 통계학자 이런 분들이 제기한 것은 증거로서는 성격이 적지만은 적어도 이분들의 의견이라는 것은 상당히 권위가 있는 의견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분들이 증거로서는 별로 그 가치가, 프루프에는 가치가 없지만 이분들의 의견이라는 게 정말 프로그램으로 뭔가 했을 수도 있다라는 상당히 중요한 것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 정도면 사실은 하나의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걸로는 이 정도 증거 가지고는 아, 유죄다 이렇게 확정할 수는 없어요. 이런 증거는 민법에서는 배상 판정 이런 거 할 때는 사용할 수 있지만 형사범죄에서는 확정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지만은 이 우월 증거라는 것은 이 증거가 없다면 불리할 텐데 있기 때문에 유리해지는 그런 걸 말하거든요. 다시 말해서 벤자민 윌커슨 그 대표님의 이 전자장비 해석이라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우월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coughs> 이것보다 수준이 더 높은 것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부여에서 있었던 사전투표 장비의 리셋이죠. 재개표를 했다는 거예요. 사실상. 재개표를 했는데 없던 표가 돌아왔다는 거예요. 실제로 부여에서 이 재개표를 안 했을 때 정진석 씨가 당선이 안 됐을까? 이런 것은 또 다른 의미인데 적어도 프로그램이 다시 리셋됐을 때 상당히 오류가 있었다. 이것은 사실은 선거 부정 그 자체에 선거 무효 소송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명확한 증거예요. Convincing, clear and convincing 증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선거 부정 전체에서 이것으로 멈출 수는 없습니다. 명확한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것은 막상 수개표를 해서 열어봤더니 표들이 차이가 난다 이런 거. 그런 것이 바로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는 입증이거든요. 지금 우리 시민사회에서 빨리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는 입증을 해달라고 주장하고 있거든요. 이게 형사 고소나 고발이 됐을 때는 검찰이 입증 책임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수사를 통해서 빨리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냥 공직선거법 입장에서도 기본적으로는 당선 무효 소송의 경우에는 거의 필수적으로 이 정도 되면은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석 달이 됐는데 아직까지 수개표 결정이 안 났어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6개월 안에 확증이 되는데 지금까지 수개표 결정이 안 났어요. 너무나 괴로운 거죠.
이제 제가 지금 이 설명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 과연 브이오엔에서 상당히 열정을 들여서 검증을 하고 있는 로이킴 그리고 제이 프로그래머의 FTP 입증이라는 것은 그 가치가 무엇인가? 끝내 대법원이 수개표를 하지 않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는 입증이 없느냐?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로이킴 가설이 입증되는 것입니다. 로이킴 가설이 입증되는 것은 기본적으로 수개표를 해야지 입증되고, 아니면은 서버 포렌식을 해야지 입증되고, 하다못해 명부를 통해서 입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이 로이킴 가설이라는 것을, 로이킴 가설은 간단하게 말하면 게리맨드링이에요. 게리맨드링이라는 것은 표들을 어느 정도 이동을 해서 프로그램상 숫자상으로 이동을 해서 전체 표 내에서 어떤 데 당선이 확정이 되는 데서 남은 것을 모자라는데 주는 방식으로 해서 개표 조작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온라인 게리맨드링인데, 사실 저도 오늘 이 방송을 하기 전에 저희 팀을 다 모아서 여러분은 부정이 있다고 보느냐, 다 모두 부정이 있다고 본다고 했어요. 부정이 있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뭐냐 이런 질문들을 했더니 다 그 계기는 다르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대답했거든요. 저는 200만 표 정도의 차이로 거의 80석 이상의 실제 의석 차이를 낸 거? 이게 너무 신기하다. 이건 정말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했다. 기적이라고 생각을 했다. 불과 200만 표 정도의 차이로 80석 이상의 차이를 낸다? 어떻게 이런 것이 현실에서 가능하지? 그래서 저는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 문제 제기에 대해서 상당히 개연성 있게 설명해 준 것이 바로 로이킴의 게리맨드링 가설이었거든요. 그런데 로이킴의 게리맨드링 가설에서 끝나지 않았고, 로이킴이 이것을 규칙을 찾다가 이상한 면이 보여서 끝까지 추적을 해서 여기에 해커 또는 프로그래머가 남겨놓은 흔적을 발견했다. 그게 바로 follow the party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이 주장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도저히 납득이 안 된다. 이렇게 하면서 이 프로그래머 제이 대표님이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온 것이었어요. 처음에 이분은 계속해서 로이킴 씨한테는 미안하지만 내가 보기에 이것은 상당히 오류가 있다 이런 주장을 해왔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분이 제가 이제 로이킴 씨와 같이 직접 전화를 할 수 있도록 연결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거의 한 달 가까이 계속해서 서로 대화를 하면서 그 입증을 하는데 마지막으로 지난주에 이런 의견을 주셨어요. 로이킴 가설은 프로그래머인 자신의 입장에서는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알고리즘을 짤 수 있는 기초 사전 작업이 되었고, 바로 로이킴이 만들어 놓은 이 기본 가설 때문에 거의 프로그램 알고리즘을 완성을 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follow the party라는 일종의 워터마크. 워터마크라는 말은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지만 지금 이런 지금 그 장 대표님이나 아니면은 그 로이킴님의 이런 해설 같은 것은 기본적으로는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중앙선관위가 제출할 수밖에 없었던 선거 결과 데이터에서 나온 얘기거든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전부 수밖에 없어요, 숫자. 사실 숫자만 봐도 머리 아픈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저고. 그런데 이 숫자에서 모든 것을 발견한 거거든요. 지금 이 수 속에서 이 follow the party라는 아스키 코드를 그것을 어떻게 완성했는지 지금 저희가 계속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분들의 설명을 듣고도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분들대로 계속 설명하게 하고 쉬운 버전으로 제가 Q&A 방식으로 여러분에게 한 번 더 해설을 하려고 합니다.